The show must go on! Because we can, can, can! Yes, we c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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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
캉캉을 추는 무희들과 그들에게 혼을 빼앗겨버린 신사들. 돈과 다이아몬드에 팔려나가는 웃음과 거짓 사랑이 난무하는 곳. 멈추지 않고 쇼가 계속되어야만 하는 곳, 물랑루즈. 오늘 명불허전에서는 바즈 루어만 감독의 이천일 년작 물랑루즈를 만나봅니다.
영화를 보면서 절대로 잠들 수 없는 장르가 있다면 바로 뮤지컬이 아닐까요? 사랑과 낭만, 환상의 세계로 우리를 초대해 잠시나마 현실을 잊게 만드는 영화의 오락적 기능에 가장 충실한 장르가 바로 뮤지컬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한때 뮤지컬은 서부극과 함께 할리우드에서 가장 상-, 사랑받던 장르였는데요. 오십 년대 전성기 이후 인기가 점점 사그라들면서 뜸해졌죠. 이천 년대 뮤지컬 영화의 새로운 부활을 예고했다는 점에서 영화 물랭 루즈의 영화사적 의미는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이 영화는 천구백 년이라는 정확한 연도를 제시하면서 시작하지만 과거와 현재가 마구 뒤섞인 모호한 시공간을 보여줍니다. 붉은 풍차라는 뜻을 가진 파리의 전설적인 캬바레 물랭 루즈가 배경인데요. 화려하고 퇴폐적인 파리의 사교계를 대표하는 공간이자 툴루즈 로트렉 같은 가난한 예술가들이 정열을 불태웠던 낭만의 공간이기도 하죠. 백 년이 넘는 세월 속에서도 현재까지 굳건히 유지되고 있는 물랭 루즈는 수많은 감독들의 관심 대상이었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작 프렌치 캉캉에서 장 르누아르는 천구백 년대 초반에 물랭 루즈를 사실적으로 재현해냈는데요. 그러나 바즈 루어만 감독은 물랭 루즈를 전혀 다르게 그려냅니다. 천구백 년의 파리, 글쎄요, 오히려 이천 년대에 더 가깝게 느껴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사실적인 고증보다 테크니컬한 영상미에 더 공을 들이는 바즈 루어만 감독의 영상 미학이 바로 여기에서 확실히 드러납니다. 백 년의 세월을 단숨에 뛰어넘는 듯한 속도감 넘치는 영상은 액션이나 에스에프 장르에 어울리는 비주얼이죠.
실존하는 공간 혹은 고전의 공간을 현대적 감각으로 모호하게 만들어버리는 바즈 루어만 감독의 영상 미학은 셰익스피어의 비극을 엠티브이 스타일로 불러들인 로미오와 줄리엣에서 이미 선보인 것이기도 합니다. 이 작품 역시 충격적이라고 할 만큼 신선했는데요. 로미오와 줄리엣에서 실험되었던 뮤지컬과 엠티브이의 만남은 물랭루즈에서 한층 진화하여 바즈 루어만을 대표하는 스타일로 자리 잡습니다. 물랭루즈의 최고의 스타, 주인공 세틴이 등장하네요.
On the hand may be quite continental, but diamonds are
어디서 많이 본 장면 같다고요?
a kiss.
맞습니다. 바로 이 영화죠.
Quite continental.
할리우드 역사상 가장 섹시한 배우라 일컬어지는 마릴린 먼로의 대표작 신사는 금발을 좋아한다가 오리지널입니다. 이 영화는 다시 마돈나의 뮤직비디오에서 똑같이 재현되었는데요.
'Cause we are living in a material world, and I
물랭루즈는 마돈나의 노래 Material Girl을 삽입함으로써 니콜 키드만의 얼굴 위에 마돈나와 마릴린 먼로의 이미지를 겹쳐놓습니다.
when a lass needs a lawyer.
Arrange a special meeting, just you and
이렇게 영화 물랭루즈는 모방과 복제를 통해 새로움을 창조해냅니다. 뮤지컬 속 또 한편의 뮤지컬, 인도를 배경으로 한 러브 스토리입니다. 이 장면에서 우리는 인도 발리우드 영화를 쉽게 떠올릴 수 있는데요. 실제로 바즈 루어만 감독은 인도를 여행하다가 우연히 인도 영화를 접하고 이 영화에 영감을 얻었다고 하는데요. 인도 영화의 춤과 스펙터클한 서구식 영상의 만남, 이 영화를 통해 인도식 춤과 노래가 우리에게 조금 친근해졌다면 너무 억지일까요? 여하튼 미적 가치와 상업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바즈 루어만의 연출력을 인정받고 흥행에도 성공을 거둔 영화 물랭루즈는 이후 뮤지컬 장르의 새로운 전성기를 이끌어내게 됩니다. 바즈 루어만 감독의 신선한 연출력, 춤과 노래를 직접 소화한 니콜 키드만과 이안 맥그리거의 노고에도 불구하고 사실 물랭루즈는 이천이 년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뷰티풀 마인드와 반지의 제왕에 밀려 의상상과 미술상을 수상하는 데 그쳤습니다.
The greatest thing is just to love.
오히려 물랭루즈가 거둔 성과는 스스로에게서보다 그 이후의 작품들에게서 찾아볼 수 있을 듯합니다. 브로드웨이 뮤지컬을 옮긴 영화 시카고가 바로 다음 해에 아카데미 영화제에서 작품상을 비롯한 육 개 부문을 휩씁니다.
가수 비욘세를 일약 스크린 스타로 만든 이천육 년작 드림걸즈 역시 골든글러브 삼관왕을 차지해 화제가 됐었죠. 작품성과 흥행성으로 무장한 뮤지컬 영화들의 연이은 성공. 이천 년대 새로운 뮤지컬의 신화를 만들어낸 밑거름이 바로 물랭 루즈였던 것이죠. 요즘 전 세계적으로 뮤지컬 공연이 전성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인기 뮤지컬이 영화로 만들어지기도 하고 영화가 다시 뮤지컬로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이런 뮤지컬의 열풍은 십 대들을 겨냥한 영화에서 더욱 선풍적인데요. 하이스쿨 뮤지컬의 성공과 더불어 티네이저들을 위한 티비 드라마로까지 번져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지금까지도 식지 않는 뮤지컬의 열풍을 몰고 온 영화 물랭 루즈. 오늘 명불허전 목록에 이 영화를 추가합니다.